매달 빠져나가는 교통비, 부담 느끼는 분들 많으시죠. 특히 출퇴근이나 통학으로 대중교통을 자주 타면 한 달 교통비가 쉽게 늘어납니다. 이런 부담을 줄이기 위해 만들어진 제도가 바로 K-패스입니다. 기존 K-패스는 한 달 동안 쓴 교통비에서 일정 비율을 돌려주는 방식이었습니다. 하지만 교통을 아주 자주 타는 사람에겐 환급이 아쉽다는 목소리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정부는 2026년 1월 1일부터 정액제 모두의 카드를 추가합니다. 모두의 카드는 한 달 교통비가 기준 금액을 넘으면 초과분을 환급해주는 방식입니다. 중요한 점은 이용자가 직접 선택하거나 신경 쓸 게 없다는 겁니다. 매달 이용 금액을 보고 기본형과 모두의 카드 중 더 유리한 쪽이 자동 적용됩니다. 교통을 적게 탄 달엔 기존 기본형이, 많이 탄 달엔 정액제가 유리해집니다. 수도권 기준으로 일반형은 월 6만 2천 원, 플러스형은 10만 원입니다. 청년, 다자녀 가구, 어르신, 저소득층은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미 K패스를 쓰고 있다면 카드는 새로 만들 필요 없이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. 정리하면 교통을 많이 타는 사람일수록 2026년부터 K패스 혜택은 더 커집니다.